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오랜만에 포스팅합니다. 네, 크롬하츠 반지가 완전히 깨끗해져서 들어왔습니다. 반지 사이즈를 수선하셨다는데 반지가 이렇게 되어서 무진공방에서는 유화 작업해드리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크롬하츠 반지 수선 들어와서 지금 작업하기 전에 사진 찍는데요. 동영상 촬영하는데 반지가 좀 원본 손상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이미 원본이 손상이 되면 저희가 잡을 수는 없고 최대한 유화 작업만큼은 깔끔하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화 작업 끝나고 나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크롬하츠 대거링이 다 유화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오늘 야근 작업까지 하면서 우리 고객님의 만족을 얻기 위해 마무리하였는데요. 자, 고객님 원래 이 대거링이 완전히 하얗게 만들어져서 왔는데 지금 반지 사이즈 줄이면서 밑바닥 부분이 문제가 생겨서 왔는 거 확인하였고요. 저희 무진공방에서 할 수 있는 건 유화를 깨끗하게 먹여드리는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진공방에서는 크롬하츠 팔찌, 크롬하츠 반지 전문적으로 수선하고 있습니다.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